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거룩하고 복된 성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은혜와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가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오니 하나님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싶은 말씀을 하나님 이 시간에 저의 입술로 통해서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이 말씀을 잘 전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사랑하는 성도들이 은혜 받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정말 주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귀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살아서 역사하시고 정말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정말 그 아픈 고통과 그 어려움을 다 참고 인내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늘로 부름받아서 하늘 보좌로 올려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현재와 장래를 잘 알지 못하지만은 사랑하는 성도들은 현재와 장래를 모르고 있고 준비하지 못하고 있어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현재와 장래를 아시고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랑하시는 성도님들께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며 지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 속에서 다 간섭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이 꼭 재림해서 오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사도행전 11절, 1장 11절에 보면은 가신 그대로 이렇게 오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늘로 올리어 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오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 해와 달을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저 해와 달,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고 전 세계 성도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저 해와 달보다 그 아름다운 빛이 적을까요? 많을까요? 저 해와 달보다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셨을 적에는 저 해와 달보다 아름답고 정말 찬란한 빛 가운데, 그 빛 가운데 예수님이 재림해서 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중에서 재림해서 오실 때 우리가 저 해와 달에 그 본같이 정말 예수님이 재림 때에도 예수님이 오셨다고 가르쳐주지 않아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전 세계 성도들이 다 알아집니다. 왜 알아지느냐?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으시죠? 성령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서 공중재림하셨는데 이 땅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모르고 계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성자 예수님께서 공중재림하셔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이 됐어요. 그리고 이 땅에 살아있는 성도들이, 전 세계 성도들이 예수님 품에 안겨요. 그럼 이 말씀대로, 말씀에 기록해 놓으신 대로 이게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면은 그 시간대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그냥 이 땅에 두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내가 잠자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오시면 어떻게 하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된다고 봐요. 성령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이 공중재림해서 오실 때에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성령이 계셔요. 성령님이 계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다 예수님 품으로 데려가십니다. 그 빛 가운데로 그대로 변형돼서 올라가요. 그것을 믿으셔야 돼요. 그 상황을 믿으셔야지만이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그것을 지킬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66권의 말씀과 창조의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고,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것을 꼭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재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성자 예수님이 공중에 오실 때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살아서 아니면 죽어서 주님 앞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이 땅에서 성령 하나님의 거슬림을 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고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 앞에 첫 믿음, 첫사랑 지키고 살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과의 첫사랑, 그 거듭남의 성령의 첫사랑을 잊어서는 안 돼요. 잊지 말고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첫믿음, 첫사랑, 그 거듭남의 그 사랑을 꼭 지키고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인간의 사랑도 첫사랑이 있어요. 첫사랑은 나이 먹고 늙어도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정신세계 속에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젊었을 적에, 내가 어렸을 때 누구를 사랑했는데 그게 첫사랑이었던가 봐. 그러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인간의 사랑도 그렇게 오랜 세월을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 첫믿음, 그 성령 받는 그 믿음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신과의 첫사랑인데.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공중에서 부름받아 변형돼서 주님 품에 안길 때에 주님 옆으로 비켜가는 삶을 살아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을 다시 하늘 보좌로 올려가시면서 이 땅에서 우리를 도우실 수 있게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것을 잊지 마시고 정말 저 해와 달보다 더 아름답게 찬란하게 정말 그 빛 가운데 성자 예수님이 재림에서 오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말씀 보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성자 예수님 품에 안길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마음대로 살면은 예수님 품에 안길 수 없어요.
그리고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산다면은 예수님 품에서 옆으로 비켜갈 수가 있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잘 선포할 수도 있고 전도도 할 수 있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이중성이 있어요. 그 속에는 거짓 영이 들어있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으면서 본인은 지키지 않아요. 자기의 이용의 대상자로 삼을 때는 정말 간절히 원하고 간구하면서 교회로 전도해서 데려와요. 그러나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도 그 마음속에 본인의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관계가 되어 있는지 알지 못하는 자기만의 교만이 들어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도 정말 작은 거 하나라도 자기 유익을 위해서는 다 해요. 큰 거 작은 거 다 지켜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유익되는 일은 아주 적은 거 하나라도 지키지 않아요. 큰 거 작은 거 아무것도 지키지를 않아요. 그런 사람도 예수님 앞에서는 비켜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선포도 잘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깊이 있게 조리 있게 잘 전한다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비켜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 받지 않은 상태에서는 예수님 품에 안길 수가 없어요. 아무리 깊이 있는 말씀을 전하고 정말 신학적으로 말씀을 선포를 잘한다 할지라도 성령님이 없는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그것은 예수님 앞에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정말 예수님 앞에 가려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요. 그날을 위해서 성자 예수님께서 공중재림하실 때에 그 품에 안기려고 죽어서라도 안기고 살아서라도 변형되어서 예수님 품에 안기려고 모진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을 다 참아내요. 아무리 칼바위 같은 그런 바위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그 하늘 보좌를 바라보면서 참고 인내하고 그 길을 유구무원으로 걸어가는 성도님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성자 예수님이 오실 때는 저 해와 달보다 아름답고 밝다는 거 전 세계 성도들이 볼 수 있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잠자는 가운데서도 변형되어서 갈 수 있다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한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그렇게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잠자는 상태에서도 육신의 잠을 자도 그대로 변형되어서 주님 앞에 가요. 어떻게 가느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 땅에서. 그래서 돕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데리고 가셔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사실을 믿으시고 66권의 말씀을 다 지키면서 그리고 예수님 앞에 기도하면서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중보기도를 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손과 그 표정을 보시고 그리고 우리들의 처소를 예비하시면서 쉼없이 기도하시면서 우리들의 처소를 꾸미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고난과 그 역경과 칼바위 같은 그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기쁨으로 믿음 생활을 해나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진실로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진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저 보좌에 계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진실로 살아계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성령 하나님을 받지 못한다면 하늘나라 갈 수 없다는 것, 못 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을 받았다는 증거, 나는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렇게 의심되는 분은 방언 선물을 받으시기 부탁드립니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함께 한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사실은 방언 기도를 하면서 영분별을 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대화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낙심되고 실망할 때 방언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 깊은 교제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면은 방언이 선물을, 방언 선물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성자 예수님께서 저 공중에 오셨을 때는 얼마나 아름답고 찬란한지 그것은 성경 말씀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성경 말씀을 깊이 있게 신학적으로 잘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그대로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고 예수님께서 언제 오신다, 예수님이 어디 계신다, 그러한 이단 쪽으로 가지 마세요. 그냥 성경 말씀 믿고 예수님이 이렇게 성자 예수님이 공중재림할 때는 해와 달보다 더 밝고 저 전 세계가 다 볼 수 있는 해와 달보다 아름답게 오신다는 것을 믿고 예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흔들리지 마시고 가지 마시고 그대로 있는 자리에서 믿음 생활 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새로운 한 주 동안도 믿음 생활 잘 하시고 성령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시면서 정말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아름다운 믿음 생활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부족한 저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정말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였사오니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말씀을 귀 있는 자는 깨닫는 사람은, 깨닫는 성도들은 잘 깨닫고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오직 믿음 생활 잘해 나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렸습니다. 아멘.